소세를 쳐라!
야! 뛰지 마! 나 너무 힘들어! 여기서도 뛰고, 여기서 김민호가 여기로 올라왔는데, 여기서도 뛰고, 김민호 때문에 지금 골탕을 많이 먹었습니다. 아, 이제야 잡혔네, 김민호. 니오는 막자! 또 맞고, 여기서도 막네. 아, 동환이 가끔은 당하기도 하고, 다시 뒤치기를 하는 이동환.
살려주세요.
감사합니다. 이제 끝내게. 2화에 특별 출연을 한 이동환입니다. 이동환 감독 박수를 주시길 바랍니다. 키키키. 네, 계속 나오는 김민호 싸가지가 없지만 하지만 그래도 연기는 아주 기막히게 잘합니다.
박수!
인사. 감독은 이동환 대신 이동팔이 했습니다. 자, 박수. 박수.
저만 못 찍네요.
네, 맞습니다.